안녕하십니까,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발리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발리에서 스윙은 왜 라켓 면이 중요하냐면 볼을 이용해서 스윙 크기는 작잖아요. 작으면서 스윙의 방향으로 여러분들은 볼을 컨트롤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맞는 순간에 라켓 면이 그만큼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포핸드 하이발리를 할 때 면이 볼과 이렇게 수직되게 좀 더 플랫하게 맞겠죠. 마찬가지. 그런데 허리 높이 정도 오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면은 플랫하게 맞으면은 어떻게 돼요? 잘못하면 네트 걸리게 돼 있어요. 볼보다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간결하게 나가는 언더스핀을 걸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굉장히 사실은 어려워요. 어려운데 라켓 면을 얼마만큼 적절하게 언더스핀을 만드느냐는 임팩트 되는 순간에 라켓 면에 달려 있어요. 라켓 면. 그래서 이렇게 오픈해 가지고도 컨트롤 할 수 있지만은 어느 정도의 적당하게 라켓 면이 아래로, 볼 아래로 컨택 해 가지고 그대로 나가느냐, 이게 관건인 것 같아요. 적절하게 전혀 플랫하면 컨트롤이 안 되고, 너무 언더스핀을 걸게 되면 볼의 속도가 떨어지고, 그래서 그 중간 단계의 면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발리를 하게 되면은 언더스핀이 걸려서 깔려가면서 상대방 코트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보낼 수 있다는 것이죠. 라켓 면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라켓과 손목의 각도를 철저하게 만들어 준다는 것이죠. 이 면을 유지하기 위한 단계에서는 라켓 면을 이렇게 라켓과 손목의 각도를 유지하고 앞으로 나가는 것, 이 동작이 굉장히 중요하고, 라켓 면과 동시에 발을 내딛어 주는 것, 여유가 있으면 발을 내딛는 동작, 전방으로 내딛어서 내가 발리는 상대방의 볼을 이용하기도 하지만은 또 때로는 빠른 볼을 이겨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체중을 이동을 해주면서 볼과 라켓이 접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컨택하면서 힘을 가할 때에 발을 앞으로 내딛는 동작이 중요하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결국 라켓 면이에요. 임팩트 되는 순간에 가장 중요한 라켓 면이 어디서 결정될까요? 그러면 임팩트 되는 순간에 선수들이 조작하나요? 그런 볼은 아마 드롭 발리 말고는 거의 없을걸요. 그럼 웬만한 일반적인 발리는 백스윙 동작에서 이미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만들어져서 그대로 앞으로 볼을 마중 나가는 거예요. 컨택하러 나가는 이 동작이 중요해요. 아무리 내가 천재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임팩트 되는 순간에 여기서 뭔가를 자꾸 손목의 움직임이 만들어지면은 공이 어떻게 돼요? 공의 밑부분을 불필요하게 타격을 해서, 그죠? 공이 짧거나 약한 샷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적당하게 임팩트 되는 순간에 들어갈 수 있는 라켓 면을 만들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내딛는 동작이 중요하다. 그렇게 되면은 적절하게 언더스핀이 걸려서 컨트롤도 되고 또 볼을 상대방 코트 깊숙하게 보내면서 이제 언더스핀이 걸린 볼이 이렇게 깔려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하드 코트에서는 유리한 위치에서 여러분들 네트 플레이를 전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라켓 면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라켓 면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만들어 가지고 시도해라. 그거는 백스윙 동작에서 그렇게 시도하라는 것이 이제 레슨의 요점입니다. 준비하고는 볼 아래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오픈해 가지고 나가요. 나가는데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고 백핸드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고, 그렇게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너무 열려서 공의 백핸드 발리나 이럴 때 힘이 없다, 이럴 때는 조금 더 닫아서 여러분들이 스윙을 하게 되면은 그 부분에 부족한 부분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몇 개? 드라이브. 좋다. 이게 차라리 그렇지. 스윙을 많이 하려면 안 해도 돼. 그렇지. 죽이려고 해도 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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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느낌이 이 두꺼운 면을 만들려면 여기서 바꿔야 돼. 요 발리를 많이 본 적 없어. 대부분의 남자 플레이들은 이렇게 나와. 이게 두꺼운 발리. 되게 틀리지. 그지? 두꺼워지지? 바로 여기서 문제는 하나 더. 네가 천재적인 감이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가서 얇은 자, 네 개씩. 1, 2, 셋, 넷. 이 발리에 제일 주의할. 좋아. 두꺼워졌지? 아까 공이 틀려지잖아. 그렇지? 그렇지. 약간 너의 천재성. 그렇지. 이러면 네가 두 개 다 하는 거야.
처음부터 라켓 면을 만들고 발리를 하는 연습을 하세요. 특히 동호인들은 더 철저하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연습량이 부족하고 주말마다 내가 시간 날 때마다 볼을 치기 때문에 더 견고하게 만들려고 여러분들이 노력하는데, 발리의 생명은 라켓 면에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코트에서 연습하시면 들처럼 멋진 발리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